요즘에 밥맛이 좋아서 큰일 났다. 오늘은 배추 데쳐갖고 배추쌈밥 해물라고.
구부러지게 살짝만.
배추는 살짝 데쳐갖고 찬물에 씻어서 물기 꽉 짜주세요.
참기름 이건 살짝.
냉장고에 반찬 두둑하게 넣어놓으니까 마음이 든든해요. 배추 위에 이렇게 밥 올리고 돌돌 말아주는 기라.
돌돌돌돌돌. 돌돌돌돌돌. 요렇게 예쁘게 담고
인자 먹고 싶은 젓갈들 올려주면 끝이라. 요 갈치쌈장도 배추랑 먹으면 잘 어울려.
삼겹살 구워서 같이 먹어도 맛있고.
맛있겠다. 배추는 아삭하고 달큰하니 짭조름한 젓갈하고 억수로 잘 어울린다. 계속 들어간다. 큰일났다.
갈치쌈장. 갈치쌈장 대박이다.
요렇게도 한번 드셔보세요. 맛있대.